유튜브분들 안녕하세요. 시월 오늘은 시월 십일일 토요일입니다. 주말이네요. 주말 오늘 하루는 어디들 보내셨나요? 잘 보내셨나요? 내일도 시월 십이일 주말 일요일인데요. 네, 남은 주말도 행복하시고요. 여기 뭐가 이렇게 노란 꽃이 이렇게 이쁘게 폈네요. 이쁘네요. 네, 노란 꽃이 이렇게 이쁘게 폈어요. 세 개 있네, 세 개. 여기도 하나 있고요. 꽃이 여기도 하나, 여기도 세 개 이렇게 있습니다. 저녁 식사도 맛나게 드시고요. 전 또 오늘도 이렇게 어김없이 이렇게 판암근린공원으로 운동을 나왔습니다. 네, 가로등 이렇게 하나 켜있죠? 네, 소나무도 이렇게 보이고요. 남은 저녁도 편안한 저녁, 행복한 밤, 토요일 밤 보내시고요. 내일 일요일도 행복한 주말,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네, 고양이가 있네요. 고양이가 여기 이렇게 있어요. 뭐해? 고양이가 이렇게 있어요. 그냥 고양이. 나 운동하러 왔는데 고양이가 여기 이렇게 있네요. 응, 고양이 있죠?
애들을 위한 공원이라기엔 너무 언덕이야.
야옹이 있네. 야옹이가 눈을 동그랗게 하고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. 어. 야옹이가 있네. 응. 야옹이 한 마리가 여기 있네요. 야옹. 아이고 귀여워라. 귀엽죠? 응, 이러고 있어요. 음, 남은 토요일 밤도 행복하세요. 저는 또 운동하다가 이렇게 집에 들어갈 예정입니다. 행복한 밤, 밤들 보내세요. 이쁜 고양이 보시고요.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남은 시월달도 행복하세요. 늘 건강하시고요. 늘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대박나시길 응원드립니다. 고양이 귀엽죠?
다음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